지금부터 사십 년 전이네요. 정확히 천구백팔십삼 년 특별생방송 이산가족을 찾습니다 진행을 맡았던 아나운서 이지연입니다. 저희도 방송을 진행하면서 이렇게 이산가족이 많으리라고 생각을 못했고, 그리고 그냥 개울 건너 바로 이웃에 살았는데도 모르고 살았던 그런 가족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 많은 가족들이 이렇게 기쁨, 다시 상봉의 기쁨을 맞이했는데 그 맞이한 분들보다 그렇게 상봉의 기쁨을 맞지도 못하고 이미 세상을 떠나신 이산가족들이 무척 많다는 것이 아직도 저한테는 미안의 숙제로 남아있는 것이, 제가 방송 마지막 날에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실은 저도 이산가족입니다. 그동안 얘기를 안 했었어요. 그러다가 저도 이산가족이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충분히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마지막까지 가족을 찾으실 때까지 저희들은 노력을 하겠습니다라고 클로징 멘트를 했는데 사십 년이 지나 지금까지도 그 숙제를 풀지를 못했어요. 처음에 핵가족 출간 소식을 연락을 받고 재미교포가, 그것도 삼십 대 중반의 재미교포가 이산에 관련된 소설을 썼다고 해서 어, 경험도 안 했는데, 그리고 또 아주 어릴 때 미국에 살았다는 그 작가가 어떻게 이걸 알고 썼을까 궁금하면서 더더군다나 이산가족 관련이라면 내가 외면할 수 없겠다 싶어서 어, 책을 좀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고 받아서 읽어보니까 첫 장부터 저는요, 페이지가 넘어가질 않았어요. 아, 한 페이지 한 문장마다 제가 사십 년 전에 만났던 이산가족 한 분 한 분 얼굴이 떠오르고 그분들이 다 이런 마음이셨겠구나. 그분들이 이미 또 이런 세계에 가서 가족들을 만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문장 하나에 어느 때는 줄을 긋기도 하고 페이지 넘겼다가 다시 또 돌려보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란 게 삼십 대 중반의 작가가, 한국의 생활도 그리 오래 하지 않은 작가가 시대적인 그런 배경이라든가 한국적인 정서를 표현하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도 이 나이에도 아, 슬프하게 생각난 그 기억들을 어떻게 이 자료를 다 해가지고 이렇게 어쩌면 디테일하게 썼을까라고 생각하니까, 아, 이건 나 혼자만 읽어서는 안 되겠구나. 그리고 어, 우리 뭐 엠지 세대뿐만 아니라 전후 세대가 훨씬 많거든요, 지금은. 방송관에도 그렇고. 그래서 읽다가 얼른 주문해가지고 제가 옆반은 후배 아나운서한테 어제도 한 권 또 주문해서 줬거든요. 이렇게 함께 나눠서 읽으면서 음, 디아스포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민사회에서도 이렇게 한국 전쟁이 끼치는 영향이 이렇게 대대대로 이어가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걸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네, 어, 언니라는 대목인데요. 주인공 백태호의 아내이자 제이컵의 할머니인 정할머니의 어렸을 얘기가 담긴 그런 대목이거든요. 전쟁은 끝나가고 남쪽으로 내려가서 자리를 잡은 뒤에 올라오겠다는 아버지가 소식이 없자 그 아버지를 찾아 나선 자매의 얘기거든요. 언니, 그 사람은 나와 딸들을 두 번 떠났다. 내가 아들을 낳아주지 못해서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그에게는 이미 아들이 하나 있었다. 나는 그 사람보다 훨씬 어렸고 북에 있는 그의 아내보다도 어렸다. 그는 아마 나를 어린아이로 보았을 것이다. 그에게는 이미 가정이 있었고 그 자리에 우리를 앉히려 했지만 쉽지 않은 일이었다. 그는 이곳에 어울리지 않았다. 북쪽 가족에게 돌아가기에도 너무 늦어버렸다. 그는 내 아버지가 내 가족에게 했던 것과 똑같은 짓을 했다. 가장이라는 이유로 했던 일이었다. 남쪽으로 가서 자리 잡을 만한 곳을 찾은 다음에 나머지 가족들을 데려오겠다고 했다. 아버지가 떠나고 한동안 소식이 없자 어머니는 걱정하기 시작했다. 어머니는 가서 아버지를 찾아서 돌아오겠다고 했다. 누군가는 남아서 가재도구를 지켜야 했다. 물론 나는 언니와 여동생과 남는 게 너무 무서웠기 때문에 어머니를 따라 아버지를 찾으러 갔다.
우리가 아버지를 찾아내자 그는 무척 놀랐다. 나머지 아이들은 어디에 있는지 물었고 어머니가 설명을 해주었다. 어머니는 아버지가 남쪽으로 내려가는 도중에 죽었다고 생각했다. 아버지는 자기 명령대로 집에서 기다리지 않은 어머니에게 격분했다. 그는 손을 치켜들었지만 내가 나서서 어머니 앞을 막고 섰다. 아버지는 어머니에게 그나마 똑똑한 자식을 데려왔다고 말했다. 어머니는 남은 딸들을 위해 집으로 돌아가자고 아버지에게 애원했다. 아버지는 듣지 않았다. 남은 딸들은 알아서 내려오겠지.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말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어머니가 말했다. 딸들은 기다리고 있었다. 아버지는 너무 늦었어. 너무 늦어버렸어. 라는 말뿐이었는데 이 말은 곧 우리에게 약속한 대로 북으로 돌아가는 일을 계획한 적이 없다는 뜻이었다. 그래서 나는 돌아갔다. 부모님이 함께 있는 게 좋을 것 같았고 나는 남쪽에서 부모님을 어떻게 찾으면 되는지 알고 있었으니까. 북한에 돌아갔을 때 우연히 만난 이웃 할머니는 그들이 떠나려는 사람을 모두 잡고 있다고 일러주었다. 전쟁은 끝을 향하고 있었다. 사람들은 앞다투어 가족을 찾아 떠났다. 할머니는 내게 남쪽으로 내려갈 기회가 곧 없어질 테지만 한국 군인이 쌀을 실으러 배를 타고 마을에 들를 것이라고 했다. 나는 언니와 여동생을 찾았고 우리는 배를 기다렸지만 배는 오지 않았다. 언니는 등이 아프다면서 내게 동생을 업으라고 했다. 언니는 어머니가 마중을 대비해 숨겨뒀다가 챙기라고 맡겨둔 돈을 깜빡한 것을 깨닫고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곧 돌아오겠다고 했다. 나는 언니에게 가지 말라고 애원했다. 언니, 언니 가지 마. 우리 조금만 더 기다려야 돼. 그리고 언니가 떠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배가 도착했다. 군인은 즉시 떠나야 한다고 했다. 나는 머뭇거리며 언니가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알 수 있을까 해서 뒤를 돌아보았다. 이후 사람들 여럿이 배에 타고 있었다. 그들은 나를 바보인 양 쳐다보았다. 우리 자매들이 부모님 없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여동생을 돌보는 일은 어머니에게 약속한 내 임무였다. 나는 배에 올라탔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선장에게 멈추라고 외칠 준비를 했다. 잠깐만요. 한 명 더 있어요. 우리 언니예요. 하지만 소용없었다.
우리는 움직이기 시작했다. 달리고 또 달렸지만 우리가 언니를 빼놓고 떠나버린 걸 알게 될 언니의 모습이 눈에 선했다. 하지만 그게 바로 언니가 떠난 이유였다. 그 돈을 가져오는 것이 어머니에게 약속한 언니의 임무였다. 우리를 보내는 것이. 언니 가지마. 우리 조금 더 기다려야 돼. 정 할머니는 나지막히 흐느꼈다. 할머니는 시간을 가로질러 바로 이 순간까지도 언니를 불렀다. 제이컵은 눈물 때문에 할머니가 흐릿하게 보였다. 그는 최선을 다해 집중해서 들었다. 다시 또렷하게 보인 할머니는 몸을 들썩거리고 있었다. 제이컵은 할머니의 떨리는 몸을 진정시키려는 듯이 그녀를 안았다. 언니가 달려오는 모습이 눈에 선했지. 하지만 지금은 떠오르질 않아. 언니가 아직 살아있는지 궁금해. 만날 수 있으면 좋으련만. 언니가 좋아할 만한 가방을 샀거든. 내 것과 똑같은 가방이야. 제이컵은 한국말을 더 잘했으면 좋았겠다고 생각했다. 그가 보일 수 있는 반응이라고는 수긍하는 것뿐이었다. 할머니, 몰랐어요. 할머니는 백 할아버지 일 때문에 미안하다고, 어서 빨리 그가 제이컵을 떠나야 한다고 말했다. 사후 세계에서 선고받은 벌을 손자가 바꿀 수는 없었다. 손자를 통해 벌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했다니. 백 할아버지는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웠다. 한반도 전역의 그들 모두가 선고받은 벌은 전 세계에 한국이 분단되었다고 알리는 것이었다. 정할머니는 벽의 크기와 힘이 어떻게 점점 커지는지 가까이 가보지 않아도 알았다. 벽은 합동 군사훈련을 통해 군사력을 과시할 때마다 수십 년에 걸쳐 이별의 순간이 이어지면서 매년 슬픔이 쌓일 때마다 더욱 존재감이 뚜렷해졌다. 그들은 죽어서조차 그 벽을 넘어갈 수 없었다. 할머니의 남편은 첫 번째 가족에게 돌아가기 위해 자기 힘으로 할 수 있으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겁쟁이였다. 우리들 중에는 미련을 버리고 쉽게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단다, 얘야. 할머니가 제이컵에게 말했다. 절대 나아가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지. 하지만 시간이 끌고 가기 때문에 나아가는 거야. 난 언제나 내가 나갈 수 없는 그 순간을, 자매들이 마지막으로 다 같이 있었던 그 순간을 돌아보면서 기억한단다. 시간은 앞으로 나아갔는데 말이야.
내 여동생은 나보다 먼저 세상을 떠났어. 내가 죽으면 동생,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를 만나겠지만 언니는 못 만나겠지. 언니에게 돌아갈 수 있으면 좋겠구나. 두 사람은 알 수 없는 무언가에 사로잡혀 겁에 질린 채 함께 눈물을 흘렸다. 정할머니는 제이컵에게 진작 할머니 말을 들어야 했다면서 바보 같은 늙은이가 투덜대는 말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고 했다. 아직 너무 늦지는 않았다. 정할머니의 마음 한 구석에서는 제이컵이 북으로 건너가 그녀의 언니를 찾을 수 있는지 알고 싶었지만 제이컵은 자신을 구해야 했고 제 가족에게 돌아가야 했다. 어, 제가 이 대목을 읽으면서 정말 이 정할머니의 사연이 제가 만났던 그 수많은 이산가족들의 사연이구나. 정말 절절한 대목을 읽으면서 저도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렀는데도 또 가슴이 뭉클하고 시큰하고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이분들의 절절한 그리움, 가족을 향한 이 그냥 구원의 손길 같은 이런 느낌, 그리고 책을 통해서 가족이란 무엇인가 라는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전쟁의 상처는 백 년이 가도 지워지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런 걸 전혀 모르는 우리 특히 젊은 세대들이 이 책을 통해서 전쟁의 참상도 좀 한번 다시 한번 느꼈으면 좋겠고 가족의 소중함도 한번 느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호흡을 한번 이 책을 통해서 느껴보시면 좋겠어요.